문재인 대통령의 딸이죠, 딸. 문다혜 씨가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딸이 문다혜 씨인데요. 지금 뭐 오늘 아침에 한 언론의 보도가 되면서 누리꾼들의 아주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 문재인 대통령의 딸 문다혜 씨가 정 팀장님 그 정의당 당원으로 활동하고 있다라는 사실이 알려진 거라면서요?
저도 오늘 깜짝 놀랐습니다.
예.
오늘 경향신문 보도인데요.
예.
그것도 어떻게 알려지게 되었느냐. 어저께 정의당에서 1987년 영화를 보는 자리에 그게 나타났고요. 그때 이정미 대표한테 본인이 찾아가가지고 얘기를 하는 과정에서 알려주게 됐답니다. 그런데 이제 언제 그러면 정의당에 입당했느냐가 굉장히 관심인데요.
예.
뭐 일부학에서는 이번 재선이 이제 끝난 다음에, 그러니까 아버지가 대통령이 된 다음에, 예, 정당에 가입했다는 얘기도 있고 그렇지 않다.
아. 예.
그 전에 가입했다는 얘기도 있는데, 정의당에서는 지금 정당의 정당원의 가입 시기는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알려줄 수 없다라고 이제 얘기하고 있는데, 어찌됐건 현직 대통령, 더민주 대통령의 딸이 다른 정당하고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거 누리꾼들한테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 네, 시청자 여러분 기억을 좀 돌이켜보시면 이 문다혜 씨가 처음에 이 세상에 알려지게 된 게요. 대선 하루 전날이었죠. 5월 8일 날 문재인 대통령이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유세를 하게 되는데 그때 영상을 한번 보면서 노 기자, 저 때가 문다혜 씨가 처음 어떻게 보면 알려지게 된 계기였잖아요. 예.
네, 사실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이제 선거 과정에서 딸과 아들이 등장을 하지 않았어요. 유세를 돕지 않았었는데 지금 보시는 게 대선을 하루 앞둔 이제 지난해 5월 8일인데요.
아,
저렇게 깜짝 등장을 해서 좀 감동을 주는 모습인데 문다혜 씨가 아들과 함께 광화문 유세 현장의 무대에 오르는 모습입니다. 꽃다발까지 등장 주고요. 이렇게 문 대통령은 손주를 번쩍 들어 안아 올리는 모습까지 볼 수가 있었는데 무대에 오르기 전에는 사실 영상 편지도 띄우는 모습까지 보였는데요.
네. 그랬었나요?
여기서 스스로 본인을 문빠 1호다 이렇게 칭하기도 했었는데 당시의 목소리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이제 조용히 내려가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놀라셨죠? 아빠 바라기 문빠 1호 아버지 딸 다혜입니다. 제가 이때까지 모습을 드러낸 적이 없는데 뭔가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자식으로서 들어서 제가 직접 선거팀에 부탁해서 이렇게 아빠 몰래 영상편지를 찍고 있어요. 제 평생 보아온 아버지는 늘 이렇게 말없이 묵묵하게 무거운 책임을 다하시는 모습이셨어요. 그런 아빠를 저는 무한히 존경하고 신뢰합니다.
그러니까 정의당 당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다, 문다혜 씨가. 청와대는 알고 있었을까요?
보도에 따르면 알고 있었다는 식으로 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습니까?
예, 고위 관계자가 이제 문다혜 씨가 정의당의 평당원으로 활동한 것은 사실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요. 딸의 정치적 선택에 대해서 아버지인 문재인 대통령은 존중한다라고 좀 생각하고 있다라고 또 밝혀왔습니다.
예.
이제 뭐 대선 후에 가입했냐 전에 가입했냐 이 문제가 좀 많았는데 아무래도 고위 관계자 말에 따르면 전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게요. 문다혜 씨는 오래전부터 정의당을 지지해온 것으로 안다. 소신에 따라서 애정을 가지고 활동해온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보도가 나간 다음에 오늘 아침에 단연 화제거리도 바로 이거였습니다.
네.
그래서 직접 이 관계자, 청와대 관계자에게 기자들에게 질문이 쏟아졌는데 청와대 관계자는 일단 정의당에 직접 확인해봐라. 그런데 1급 비밀, 개인 당원의 신상 1급 비밀이기 때문에 안 알려줄 걸 이라면서도 <laughs> 오보라고는 안 하겠다.
예.
그러면서 이렇게 사실상 뭐 오보는 아니라는 거니까요.
맞다는 얘기죠, 뭐, 그러면. 예.
확인을 해줬습니다.
예, 예.
그렇게.
예, 그렇군요. 자, 저도 아침에 오늘 뭐 이게 실시간 검색어에 정의당이 막 상위에 랭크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의당에 무슨 일이 있나? 이렇게 봤더니만 이 문다혜 씨 관련 뉴스 때문이었습니다. 누리꾼들 반응은 좀 어때요, 노 기자?
다양한 반응이 있었는데요.
예.
일단 이걸 좀 좋게 보는 긍정적인 반응도 있었어요. 진짜 민주적인 집안이다 이런 반응도 있었고요. 그리고 한국당도 아닌데 한국당도 아니고 정의당인데 뭐가 문제냐 이런 것도 있었는데 현직에 계실 때만큼은 좀 돕지 그랬느냐, 그리고 정의당이 역시 민주당 이중대라는 증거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 그런데 대통령의 딸이 특정 정당의 어떤 당원으로 활동하는 건 좀 부적절한 거 아니냐 이런 비판도 있었는데요.
네.
사실 정당 활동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다혜 씨가 활동하는 건 개인의 자유인데 여전히 하여튼 누리꾼 사이에서는 여러 가지 의견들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예. 근데 우리가 그냥 딱 그냥 뭐라 그래야 되죠? 이거 뭐 상식이라고 표현하는 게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버지가 이제 더불어민주당 후보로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 가족들은 뭐 예를 들면 정치의 뜻이 있다면 민주당 당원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문다혜 씨 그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뉴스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더불어민주당이 뭐 경선하고 대통령 경선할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온라인 당원을 모집해가지고 한 표라도 우리 표를 얻으려고 했는데 정작 딸은 다른 당의 활동을 하고 있었다니까 좀 놀라운데요.
예.
저는 좀 쿨하게 봤습니다. 좀 좋게 봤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본인들의 그 어떤 딸이나 자식들의 어떤 정치적 견해를 존중해주는 차원에서 저는 아주 민주적으로 가정 분위기가 굉장히 좀 자유롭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뭐 아침에 이 뉴스를 보고 전혀 다른 견해도 있더라고요.
예, 예. 네.
아, 콩가루 집안이다. 어떻게 저렇게 다를 수가 있냐. 이렇게 얘기를 저렇게 아버지가 대통령인데 어떻게 그 딸이 다른 정당 활동을 할 수 있냐.
예. 예.
그 집안 관리가 안 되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근데 뭐 저 개인적으로는 딸의 뭐 다른 당의 활동은 존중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힐러리 클린턴이 생각이 나네요.
아, 힐러리 클린턴. 예.
힐러리 클린턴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이제 민주당 후보로 대통령 후보까지 갖고 영부인이 됐는데 그 아버지는 아주 골수 공화당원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힐러리도 10대 때는 아버지를 따라서 공화당 운동을 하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본인이 대학을 가고 정치적인 견해가 바뀌면서 바뀌었는데 결국은 그 힐러리 클린턴의 아버지도 사위가 대통령이 되면서 민주당으로 지지를 했다고 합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문다혜 씨가 정의당 당원으로 활동 중이다.
있는 그대로 이 사실 그 자체를 그냥 받아들이는 게 맞는 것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요. 문재인 대통령이 그러고 보니까 대선 후보 시절이나 이럴 때 보면은요. 자녀들 이야기를 하면서 내 자녀들은, 나는 정치인이지만 내 자녀들은 뭔가 이 사생활이 좀 보장됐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여러 차례 해왔습니다. 그 목소리 듣고 오시겠습니다.
정치를 하는데 아내까지는 뭐 저와 함께 할 수밖에 없다고 하더라도 아이들은 또 아이들의 삶이 따로 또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아이들의 사생활은 좀 지켜졌으면 그렇게 바랐거든요. 그러니까 저를 위해서 나서준 거 정말 고맙던 일인데 한편으로는 그런 이제 사생활 이런 것을 또 말하자면 이제 노출하게 된 그런 딸에게 또 안쓰럽기도 하죠. 또 아이들은 그냥 자신들의 길을 걸어가도록 그렇게 또 허용하면 좋을 텐데 우리 사회 정치판이 끊임없이 또 가족들까지 아이들까지 자꾸 선거판으로 이제 끌어들이지 않습니까?
네, 이제 문다혜 씨 오늘 뉴스도 있었는데 문재인 대통령의 아들이죠. 문준용 씨와 관련된 오늘 뉴스도 있었습니다. 어떤 내용이었어요, 강 기자?
예, 그동안 이제 게임 회사에서 게임 관련 일을 한다라고 좀 알려져 있잖아요. 그런데 최근에 근황을 좀 보니까 게임 회사의 이사직은 유지하고 있지만 그 회사에서 일하지는 않고 있다라고 문준용 씨가, 문재인 대통령의 아들이 직접 저희에게 알려왔습니다.
예.
예, 정치부 이동훈 기자가 직접 인터뷰를 해서 한 그 단독 보도 내용이고요.
예.
그러지만 게임 업체를 떠났다고 하기에는 아직은 좀 뭐하다, 아직은 좀 이르다라고 좀 부연 설명을 했고요.
예.
근데 이제 앞으로 남아있는 스케줄이 바로 평창 동계올림픽 있지 않습니까?
네.
그때 기념 전시회에 출품을 합니다. 작품을 출품하는데 제목이 소리를 향한 비행이라는 작품인데 그 출품 준비를 하고 있다.
어허. 예.
그리고 가끔 관저에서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숙 여사 등을 만난다. 이렇게 근황을 전해왔습니다.
자, 이제 평창 올림픽에 그 문준용 씨의 작품이 이제 전시가 되는 건데요. 그러면 그 어떤 작품인지 시청자 여러분들 궁금하실 것 같아서 또 저희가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강 기자 좀 설명 좀 해줄까요?
지금 보시는 영상이 이제 평창 동계올림픽 때 출품된 영상인데 소리를 향한 비행이라는 겁니다.
예.
지금 앞에 나가서 팔을 쭉 뻗는 사람이 바로 문준용 씨거든요.
흐릿하게 보입니다?
예, 이게 인터랙티브, 그러니까 쌍방향 의사소통이 되는 그런 작품인데 움직이는 팔 각도를 따라서 지금 화면이 좀 기울어지죠.
예. 예.
저게 하나 음표를 지나갈 때마다 그 음에 맞는 그런 소리가 또 들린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음표를 지나가면서 저 몸을 전체를 이용해서 지금 악기를 연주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근데 저 사람이 지금 문준용 씨인 거죠?
예, 맞습니다.
예.
문준용 씨가 지금 이렇게 직접 시연을 보이고 있는데 사실 이것도 역시 채널A 단독에서 단독으로 확보한 영상이고요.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자세한 전시는 그 당시에 기념 전시회에서 보시면은 한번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근데 문다혜 씨, 문준용 씨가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자녀인데 이거 좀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노 기자. 이게 좀 자유분방하다고 얘기해야 되는지, 이제 보통 대통령 자녀들은 경호 같은 게 붙잖아요. 근데 그런 거 스스로가 다 자녀들이 이렇게 거부를 했다면서요, 맞습니까?
네, 청와대 경호처 관계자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문준용 씨와 문다혜 씨가 사생활을 방해받고 싶지 않다면서 경호를 거부했다.
예.
그래서 실제로 경호가 이루어지지는 않고 있다고 합니다. 본인들이 일단 이제 가족도 사실은 경호실의 경호 대상으로 규정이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경호 인력이 따라 붙기 마련인데 아무래도 좀 개인적으로 뭐 미디어 아트라고 좀 자유로운 예술인으로 살아가는 준용 씨고 그리고 문다혜 씨도 전업주부이긴 한데 뭔가 사생활을 침해받고 싶지 않다라고 해서 이런 결정을 내렸다고 하고요.
예.
그런데 뭐 예전에 보면 박근혜 전 대통령 당시에도 박지만 씨 부부도 경호를 받지 않았었거든요.
아하, 예.
예전에 청와대와는 달리 요즘의 대통령 일가들은 조금 자유로운 생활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정 팀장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 평창올림픽에 이제 문준용 씨 작품이 이제 전시가 될 텐데요. 시연도 될 것이고요. 근데 이제 이것이 심사를 거치는 모양이에요, 정 팀장님. 그런데 이 평창올림픽 미디어아트 조직위원회라는 곳에서 아마 이 심사를 하는 것 같은데, 그 조직위원장이 민주당 이석현 의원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예.
예, 이석현 의원 다선 의원이죠.
예.
이석현 의원이 마침 조직위원장, 미디어 아트 조직위원장이기 때문에 혹시 특혜가 있지 않았는가 하는 이런 의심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좀 취재를 해본 바에 따르면 사실 이 조직위원장이 그 전시될 작품을 선별한 건 아니고 실제로 심사위원들이 엄격한 심사 과정을 통해서 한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그걸 결정하는 것 뿐이고요.
네. 아. 예. 예.
사실은 뭐 제가 좀 아까 저기 들어오기 전에 취재를 해보니까 문준용 씨 이 작품은 사실 처음 나온 작품은 아닙니다.
예.
작년에 이미 금호 아트센터에서 빈 페인트존이라고 해서 촉망받는 미디어 아티스트들과 함께 공동으로 전시했던 똑같은 작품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미 어떤 공개적인 전시를 통해서 어떤 작품성을 인정받은 작품이고요. 그것을 다시 한번 이번 올림픽 아트전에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이 작품이 대통령의 아들이 출품한 작품이 전시가 됐다고 해서 특혜를 한다거나 이런 것은 좀 무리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저 또한 그렇게 생각합니다. 공정한 심사를 거쳐서 아마 선정이 됐을 거고요. 자, 노 기자가 그 전시회 기획사 쪽하고 그래서 또 좀 취재를 해봤잖아요. 예.
근데 이제 이 작품 선정 과정에 관여를 했던 기획사 관계자를 좀 통해서 물어보려고 했는데 이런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일단 목소리부터 들어보시죠. 좀 어떤 과정에서 좀 이제 작품이 선정이 됐는지 좀 여쭤보려고요.
아, 네, 그런 부분 제가 말씀을 드리기 좀 어렵고요. 제가 선정하는 게 아니라서요.
네, 네.
네, 자세한 말씀을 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작품들은 그냥 이제 공모 받아서 그냥 선정하시는 건가요? 뭔가
아, 그 부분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심사를 거쳐서?
기획을 이제 하신 분들이 계시지만, 네, 지금 자리에 계시지 않고요.
네.
네, 그 부분 좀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음.
일단 오늘 언론 보도가 좀 있다 보니까 말은 좀 피하는 모습이었는데 기획사 관계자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라고요?
실제로 뭔가 선정 과정에 문제는 없었다. 그리고 미디어아트 분야에서 활동하는 작가들이 생각보다 적다. 그리고 대중적으로 알려진 장르가 아니다 보니까 뭔가 문준용 씨가 이제 선정이 되는 과정이 좀 문제가 있었다기보다는 뭐 여러 번 전시를 한 작가들이 전시를 하는 것이다. 이런 설명이었는데요. 어쨌든 과정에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편향된 시각으로는 보지 말아달라. 이런 부탁을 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문재인 대통령의 자녀 문다혜 씨, 문준용 씨에 관련된 뉴스가 오늘 하루 동시에 나와가지고요. 저희가 좀 전해드렸습니다.